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주 좀 시장이 어수선해요. 북한과의 이슈들이 좀 마무리되는 듯한 분위기는 있는데, 그러면서도 호재성인 것들도 있지만은 또 오늘 시황을 봤을 때는 또 코로나 관련돼서 여전히 풀리지 않은 느낌이 있고, 애플의 실적이 괜찮았죠. 애플의 실적을 좀 반영을 하면서 또 주식시장이 뉴욕 증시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다음날 애플로 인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던 나스닥과 뉴욕 증시가 바로 다음날 코로나 관련된 이슈 때문에 또 급하게 내려오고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죠. 시장이 위치가 다소 모호할 때가 있어요. 이거는 계속 하락하던 시장이건 계속 오르던 시장이건 간에 중간중간에 항상 나타날 수밖에 없는 모호한 위치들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대세적인 상승이 이루어진다. 반대로 대세적인 하락이 이루어진다. 대세적인 상승이 이루어진다고 했을 때 시장이 모호한 위치에서 멈칫멈칫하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사실은 높기는 해요. 그렇지만 만약에 그 모호한 위치가 정점이라면 모호한 위치에서 주춤주춤하다 시장은 무너져서 하락 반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대세 상승, 대세 하락, 어떤 한 방향성을 가지고 시장이 움직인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무조건 확신을 해서 베팅을 한다? 위험할 수 있어요. 10번 잘하다가도 한 번 잘못하면은 계좌 반토막 나는 게 주식 투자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모호한 위치에서는 역시 위험관리 또 병행을 해야 된다. 수익을 너무 쫓다, 수익만 쫓다 보면 위험을 보지 못해요. 자, 시장 흐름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이 보시는 것처럼 애플 모멘텀으로 인해서 사상 최고치를 다시 경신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상 최고치 경신한 이후에, 자, 지금 녹화하는 시간은 목요일날 밤입니다. 현재 목요일 저녁 9시를 넘어가고 있고요. 뉴욕 증시, 뉴욕 현지 시각으로 수요일이죠. 뉴욕 현지 시간 수요일날 코로나의 2차 확산 우려가 좀 짙어지면서 시장이 하락했던 모습. 양면성을 띠고 있었던 한 주. 근데 이제 또 시장별로 차이는 있어요. 사실 중국 증시 별로 이렇다 할 꼭 좋아야 되나? 중국 증시? 오히려 미국하고의 좀 불협도 있고 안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지만 오히려 또 상해 증시, 중국 증시 잘 흐름이 이어졌었고요. 다우지수는 나스닥만큼 좋지는 않죠. 시장별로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 투기적인 고피아주, 고성장주에 대한 시장의 수요가 많은 거고, 가치, 안정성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렇게 수요가 적다. 그러니까 지금의 적극적으로 시장 참여하는 사람들은 관점을 길게 보지 않고 일단 관점을 짧게 놓고 본다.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국내 주식 시장도 코스닥이 좀 더 낫지요. 좋죠. 코스피 상황이고요. 코스피 상황을 보시면은 또 다우하고 많이 닮았고, 코스닥을 보시면은 오히려 나스닥에 좀 가깝고, 그쵸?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뭐 제가 투자 전략에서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 것 같아요. 과거 유튜브 투자 전략 한번 보시는 것도 공부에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국내 주식시장이 지금 위치에서 물론 이제 코스닥 역시도 오늘 1% 넘게 하락했고, 코스피를 보시면은 코스피는 좀 많이 흔들렸어요. 코스피가 정점 이후에 100포인트 이상 하락을 했었고 재차 회복을 했지만은 다시 여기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진 못했죠. 그러니까 어쩌면은 기술적으로 본다면 오늘 만들어진, 오늘이라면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만들어진 이 음봉은 좀 안 좋을 수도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거야 뭐 하루하루 따라서 상황은 달라질 수 있는 거긴 한데 단기적인 방향성을 잡기가 애매한 구간이죠. 만약에 시장이 정말 강했다면, 코스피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말 시장이 강했다면 여기서 수요일 시장에서부터 지난 고점까지 끌고 갔어야지 맞겠죠. 아니면은 오늘 거의 뭐 최저 수준에서 마감할 게 아니고 오늘도 최소한 열십자라도 좀 그려주면서 저가에서 방어가 되는 모습. 근데 그렇지 못했다는 점. 그럼 이거는 제가 지난주 투자 전략에서 말씀드렸던 건 기억을 하시네. 지난주 투자 전략에서 의 핵심. 지난주 투자 전략 핵심이 뭐죠? 비중 좀 줄여놓고 가자는 거였죠. 비중을 일단은 좀 줄여두고 보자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애매한 구간에서 불확실성을 구태여 안고 갈 필요는 없고 밀리면은 재차 매수를 하면 되는 거고 오히려 좀 확인을 하는 게 낫다는 거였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확인을 하는 게 나은 거죠. 만약에 주식 비중을 줄이지 않았었고 꽉 채워서 들고 있는데 계좌를 오늘 같은 이러한 급락세를 맞으면, 오늘 같은 급락세는 이거는 이틀 전에 화요일에 있었던 흐름하고는 또 다르죠. 좀 우려가 있어요. 지난 고점, 지난 저점이죠. 지난 저점 흐름까지 다시 무너질 것에 대한 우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꽉 채워서 들고 있는 투자자라면은 다소 부담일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이게 추세가 변하거나 무너지거나 그걸 의미하는 건 아닌데 단기적으로 좀 우려스러운 부분은 나타날 수 있다. 여기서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들 하나하나 잘 생각하시면서 다시 듣기 하시고 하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스닥 볼까요? 애플 모멘텀으로 상승, 코로나 때문에 하락.
제가 왜 추세 상승은 이어질 건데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부분이 이거죠. 그간 팬데믹 때문에 나스닥 마찬가지고 글로벌 주식시장은 폭락세를 보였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경제 상황들에 대한 우려가 있었죠. 기업 실적 악화, 경기 침체. 그 우려들이 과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증명이 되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애플 실적 의미하는 바는 컸다는 거죠. 나스닥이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만들어졌던 애플 실적 모멘텀. 자, 봐요. 그럼 우리 투자자들의 기억에는 공포에도 불구하고 예상한 것처럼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전반적인 경기가 좋지 않았다. PMI 지수가 발표가 있었죠, 미국에. PMI 지수가 높게 나왔습니다. 예상보다. 물론 구매력 지표가 높게 나온 거는 금리하고 연관이 되겠죠. 낮은 금리 때문에 그럴 수가 있겠죠. 근데 결국에는 그것도 긍정의 효과라고 본다면 긍정의 효과인 거죠. 맞는 거죠. 시중에 돈을 푸는 긍정적인 측면이 그대로 나타났다로 봐야지 되죠. 정책적인 것들을 봐야 되는데, 사실 지금 한국 정부의 정책하고 미국의 정책하고 너무 다릅니다. 뭔가 좀 더 사람들의 심리를, 투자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가볍게 만들어줄, 좀 즐겁게 만들어줄 게 필요한 거죠. 경기 침체에 대한 심각한 전 세계 우려가 발생하고 있는 상태에서 오히려 투자가 활성화되었을 때 거기서 나타나는 다른 경제 내에서의 승수 효과를 통한 근데 그걸 오히려 꺾고 있단 말이죠, 지금. 우리 정부는.
물론 부동산 관련돼서는 실제로 거주라는 개념을 봤을 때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투자 상품이 나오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는 이미 투자 상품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도 좀 실제로 경기 우려를 하면서 다소 좀 언밸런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나온 국내 주식시장 오늘도 많이 하락한 이유 중에 개인 투자자, 개미 투자자 양도세, 주식 시세차익 양도세 부분인데, 업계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사실 기분이 안 좋죠. 자본주의 사회에 꽂힌 주식시장에 대해서, 그러니까 거기 정부에서 얘기하는 부분이 더 좀 우려스러울 수도 있다는 거죠. 자칫 자본주의, 민주주의 사회의 근간에 다소 좀 그것의 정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자본주의 사회의 꽃, 주식시장, 그것에 투자를 하는 것. 투자 활성화를 시키는 거는 바람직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대신에 지나치게 투기적인, 그리고 공정시장에서 벗어나는 것들에 대한 철저한 규제, 관리 감독이 필요할 겁니다. 근데 보면은 약간 주식 투자를 사행성 같이 부동산 투기처럼 좀 몰아붙이는 듯한 표현들이 있었죠. 오히려 시중의 유동자금이 좀 생산적인 쪽으로 가게 한다는 건데, 그러면은 금융시장에서로의 자금 유입은 생산적이지 않다는 건, 이건 너무 뒤떨어진 발상인 거죠. 너무 과거인 거죠.
우리가 진정한 선진국가로 갈 수 있는 부분, 서비스업 생산성을 늘려야지 되는 거고, 그 서비스업 생산성의 큰 부분은 바로 금융서비스업입니다. 금융서비스업에서의 생산성이 좋지 않고 그 부분에 있어서 관리감독이라든지 아니면 아직까지 도덕적인 모럴 해저드라든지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되니까는 계속해서 운용사의 사고들이 터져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단순하게 거기서 사고 치는 사람들만 잘못, 그건 당연히 상당히 나쁜 행위고, 근데 라임 터지자마자 또 이렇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관리감독 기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못이 저질러지고 있는, 소비자가 피해를 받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감독을 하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해야지 되는 거고, 주식 투자 관련돼서 이것을 약간 무슨 좀 너무 다 투기꾼식의 뭔가를 붙이려는, 아무튼 좀 안타까운 건 있습니다. 오늘 이게 또 국내 주식시장에 영향이 되지 않았나 생각도 들고 있고요. 자, 어쨌든 간에 어수선합니다. 이럴 때는 잠깐 피해 있자. 그래서 아직까지 방향성이 나온 건 아니에요. 여기서 안 무너질 수도 있고 그냥 갈 수도 있어요. 다만 결정된 방향은 없기 때문에 지금에서 무리하게 주식을 담는 것도 말도 안 되고, 높은 비중의 주식을 유지하는 건 안 좋다고 봐요. 비중을 줄여놓고 이미 뭐 줄였어야지 되죠. 지난주에 제가 투자 전략을 통해서 주문한 부분이니까요. 뭐 이미 주식 비중을 줄이셨다면 일단 좀 관망하자고요. 시장 분위기 좀요. 자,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종목을 안 할 수는 없는 게 또 종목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저가 매수 관점입니다. KMW인데요. KMW를 제가 찾아 들고 나온 건 5G 때문입니다. 5G 안테나 관련, RF 관련돼서, 신호기 관련돼서 좀 재료를 가지고 있죠. KMW가.
애플이 실적을 높게 가졌다는 것이 많은 의미를 둘 수가 있겠죠. 예상을 상회했다는 것이. 그러면 IT를 대표하는 애플이 그렇다면 현재 IT에서의 성장성을 뽑는다면 단연 5G죠. 그럼 5G 관련주가 한번 움직일 거라는 겁니다. KMW도 시장 영향 때문에 흔들릴 수도 있지만은 매수 기회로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 5만원 좀 중고 정도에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5G 뭐 꼭 KMW뿐만 아니고 5G 관련주들 좀 눈여겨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은 제가 그동안 투자 전략에서 계속 얘기해왔던 최근 트렌드는 고퍼주를 더 끌어올리는 트렌드다. 애플이 올랐고 IT가 주목받는다. 5G 성장성 매칭이 되죠. 그 부분입니다. 자, 다음 주도 막 시장이 급하게 하락하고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소 좀 관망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침체로 갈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울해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